자, 기본문제 십 다시 삼. 이 포물선과 직선을 다 포물선과 직선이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m값 또는 범위를 구하라. 교점이 없다 그랬는데, 자, 먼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엠엑스 마이너스 구에 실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야. 이 교점이 없다 그랬으니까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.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구는요. 얘 판별식 구해보면 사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이 다시 제곱 마이너스 사고 삼십육 요거지. 예. 요거 인수분해 해보면 합이 뭐냐, 합 m 플러스 십이지. 예? 합차 공식이잖아. 육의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m 더하기 육, 사 플러스 m 마이너스 육이면 m 마이너스 이지. 됐냐? 일 번 어떻게 해야 되냐? 교점이 없다니까. m 플러스 십과 m 마이너스 이의 곱이 음수. 교점이 없다니까. 그러면 이게 음수가 되려면 하나는 음수, 하나는 양수가 돼야지. 얘가 마이너스 십보다 크면 얘는 양수야. 얘가 음수고. 이보다 작아야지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야. 일 번의 범위. 이 번 교점이 하나다. 교점이 하나다는 것은 판별식비가 영이 된다는 거지. 판별식비가 영이 되니까 m이 얼마? 마이너스 십이거나 아니면 이가 되거나. 그 다음에 세 번째, 교점이 두 개라면 얘가 양수가 돼야지. 음, m 플러스 십, m 마이너스 이가 양수가 돼야 돼. 그러려면 m이 이보다 크다 또는
M이 마이너스.
m이 마이너스 십보다 작다. 이렇게.